감사합니다. 지씨지놈입니다. 삼성이고요. 어, 삼 개월 환매 청구권 있습니다. 녹십자 대주주고요. 유전자 정보를 이용해서 뭐 암이나 여러 가지 질병들을 예측하는 뭐 그런 서비스인데, 삼십 일이 금요일이죠. 어, 유월 삼 일이 네, 화요일이고 선거날이죠. 환불이 오 일 됐죠. 아, 네. <laughs> 오 일이면 정확하게 좀 그런데, 음, 유전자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뭐 관련 암이라든지 여러 가지 건강검진 뭐 이런 것들을 하죠. 약간 좀 비즈니스가 비슷할지 모르겠는데 사람의 약간 불안한 심리를 자극해서 네, 암 걸릴 거 예측을 하면 암을 예방할 수가 있을까요? 암 예방이 가능하다면은 아무도 암을 안 걸릴 텐데 뭐 조심은 할 수 있겠죠. 뭐 비슷한 게 사람의 불안한 심리를 자극해서 하는 게 보험업도 조금 그렇고요. 사실상 저는 보험이 들어있는 게 실손보험밖에 없어요. 다 그냥 뭐 그동안 그냥 뭐 씨엠에이나 코덱스 씨디나 이런 거 좀 안정적인 상품에 매년 꾸준히 그냥 모아가고 있죠. 점, 점성술? 점도 조금 사람의 불안한 심리를 자극하는 뭐 그런 업종 아닌가요? 뭐 이런 비슷한 업종들이 어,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, 갑자기 신생아 보니까 옛날에 차병원에서 출산을 할 때, 제가 출산을 한 건 아니고요. 네, 가족 집사람이 출산을 할 때 제대혈 보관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줄기세포 그때 한, 한참 유행했 해가지고 백오십만 원인가 이백만 원을 내면은 십오 년인가 보관을 해준다 그랬는데, 하여튼 돈을 결제를 했죠. 근데 지금까지 문자나 뭐 우편물도 하나 안 오더라고요. 네, 그랬으면, 그랬으면 별로 짜증이 안 났을 텐데 조금 <laughs> 약간은 뭐랄까 그때 그 병원에서 불안한 심리에 마케팅에 당한, 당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이천십육 년쯤인가 차병원 회장 일가의 불법 제대혈 시술하기 맞죠. 이거 내가 돈 내고 이분들 건강을 지켜준 건가요? 내가 돈 내고? 근데 이때 당시에 이게 명확한 규정이 <laughs> 없어가지고 처벌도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. 좀 어이없죠. 다 맞았죠. 제대혈 그런 거 받아가지고 냉동 보관해주는 서비스인데 그거를 이런 식으로, 아직도 가끔 생각나죠. 돈 낸 거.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눈탱이 맞는 적이 가끔 있어요, 저도. <laughs> 네. 아무리 똑똑하고 잘 조사하고 막 이런다 그래도. 어, 네, 지씨지놈 사백만 주고요. 어, 이십구 일 삼십 날 청약입니다. 어, 보면은 신규, 신주 모집, 네, 백 퍼센트고요.
음, 온라인 이만 사천 주고요. 어, 균등은 네, 이십 주 하면 되고, 네, 수수료 이천 원 있고, 네, 환매 청구권 네, 삼 개월짜리 네, 붙어 있고요. 음, 기술평가는 에이에이 받았고요. A와 비비비가 최소 통과 조건인데 에이에이 받았다는 거는 네, 끝에서 두 번째라는 거고, 음, 유통 가능 물량은 네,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요. 공모주주가 네, 십칠 퍼센트입니다. 나머지 한 이십오 퍼센트가 네, 구주주 물량인데 이십오 퍼센트 물량이 뭐 나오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나 보네요. 음, 기타 소액주주와 지노베이션 일오삼오 투자펀드, 네, 이게 유통 가능 물량이고, 음, 재무는 이백사십일억, 이백칠십이억, 이백오십팔억, 매출이 어느 정도는 있어요. 네, 일 분기에 육십팔억, 계속 삼십구억, 십오억, 십오억 손실이었다가 이십오 년 일 분기에, 어, 한 삼억 정도 이익이 넘어왔고, 음, 아직까지는 결손금이나 이런 게 있는데 결손금이 오십억이죠. 어, 뭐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보통 뭐 천억대 이런 거 보다가. 음, 주주는 녹십자가 이십삼 점 칠일 퍼센트고요. 기말에, 어, 녹십자 홀딩스가 십일 점 오사 퍼센트, 녹십자 쪽 물량들이 녹십자 엠에스도 있는데 뭐 이 물량, 나머지는 물량이 워낙 적으니까, 어, 삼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녹십자 계열 물량이고, 음, 공모가는 피이알로 산정했고요. 지금 수익이 적기 때문에 미래 수익을 땡겨왔고, 바디텍 메드가 십이 점 팔구 배고요. 나머지 좀 욕심이 더 났는지 외국계 회사 또 때려왔죠. 어, 그럼 외국, 외국 거래소에 내 상장을 하지 왜 국내 <laughs> 거래소 상장하면서 외국에 상장되고, 이렇게 따지면 삼성전자는 시총이 몇 수천 조는 되겠죠. 하여간 뭐 이십육, 이십육 배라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, 이십팔 년 추정 순이익 이백이십억 땡겨서 연환율 십오 퍼센트 해서, 어, 적용주수가 이천사백만 주죠. 만 사천백사십 원인데, 음, 그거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네, 만 오백 원 상단이죠. 이천사백억 정도 되죠. 이천사백만 주니까 이천사백억, 이천오백억 사이. 뭐 외국의 기업을 땡겨오고 멀티플을 최대한 올리고, 어, 뭐 미래 수익을 땡겨오고 뭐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뭐 항상 뭐 바이오 쪽이 들어오는 건 항상 그렇죠. 뭐 그거를 시장에서 인정을 해주는 건지. 음, 바이오, 바이오는 뭐 성공하기 힘들지만 오다 걸리면 대박은 터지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, 뭐 따질래야 따질 수가 없죠. 뭐 일단 수익 자체도 이십팔 년, 뭐 삼 년, 뭐 사 년 후에 미래 수익이고 <laughs> 외국계 회사 피이알 땡겨오고 뭐 이런 부분들 모두가 다 이랬으면 저랬으면 뭐 추측에 기반한 뭐 거기 때문에 일단 녹십자 대주주한 부분이 좋아 보이고요. 최근에 바이오 나쁘지 않으니까 청약을 할 건데 이 환불이 너무 기니까 그렇죠. 네, 사 일도 긴데 오 일까지 하면은 어차피 뭐 환불 수작업으로 해주는 것도 아니고 전산 돌려가지고 자동 입금인데 휴일에 안 해주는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? 뭐 그 돈이 뭐 거래소에 결제해 줄 돈도 아닐 텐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당일 청약하고 결과 나오고 그 다음날 뭐 당일날 환불해주기 뭐 하면은 그 다음날 주말이든 휴일이든 환불을 해줘야 되는 게 맞, 맞는 게 아닌가? 어차피 전산 시스템을 하는 거니까 그게 정상 아닌가? 이 길에는 환불이 돼야지 정상인데 원래. 어차피 뭐 주식도 지-, 직접 주, 바로 즉시 주는 것도 아니고 어, 일주 후에 입고되는 건데, 네, 이런 거를 고쳐야 되는 게 아닌가? 뭐 제 생각만 하는 건가요? 뭐 다른 이유가 있나? 하여간 네, 일단 내용은 그렇고요. 환불이 오 일이라는 건 조금 안 좋은 거고 유통 가능 물량도 조금 많고 뭐 청약은 안 할 이유는 없는데 나중에 이자 부분 네, 계산해봐야겠죠. 파킹 통장이랑 비교해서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